아, 뭐 그래픽카드도 내가 며칠 전에 그 스티커 안 뗀 거 그게 4년 전 영상이더라고요. 나를 패러디하던 그런 영상이 있었었는데 영도로 나와갖고 그게 생각나갖고 제 유튜브에 거기를 댓글을 갔는데 댓글에다가 저 짝대가린 거 뭐가 잘났다고 쳐웃고 지랄이냐. 4년 전 영상인데도 거기다가 댓글을 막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. <laughs> 아니 연두의 그 육덕 어쩌고 저쩌고? 육덕의 정인가? 다른 데다 막 많이 퍼졌다며. <laughs> 솔직히 근데 내 틀린 말 했어? <laughs> 알려면 안 되나? 아니 근데 솔직히 생각해봐.
키키윽 사랑팔린 이야기.
뱃살이 약간은 있어도 되는데 야 생각해봐. 가슴이랑 뱃살의 비율이 거의 똑같아. 살쪄갖고 그 육덕이야? 그 옛날 우리 역사 시간 때 아프로디테 석상 검색하면 나오거든요. 가슴 겁나 크고 배 이렇게 겁나 크고 약간 공처럼 생긴 그 빈 풍요의 여신상. 육덕인가 아닌가? <laughs> 아, 나는 좀 심미적으로 괜찮은 육덕을 말한 건데. <laughs> 아, 내가 또 이제 교수님으로서 또 강의를 해야겠구만. 육덕은 일반적인 완벽한 몸매에서 살이 어느 정도 쪘을 때 이 녀석이 도장을 찍냐 안 찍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달라. 하지만 일반적으로 1번 일단 가슴과 허벅지에 볼륨이 있어야 함.
나요?
모양이 중요해. 가슴이 허벅지든 셀룰라이트 없어야 되고, 이게 살 뺐다가 찍었다 이러면은 튼살 있거든요.
그게 바로 연두님.
아니면 셀룰라이트 이렇게 막 접히는 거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것도 여자애들 그 몸매 관리해야 돼. <laughs> 살집은 본인이 가능한 정도까지라고 하죠.
오, 배털이 되는 것 같아 보기 좋네요.
팔뚝 짜도 나한테 가능이면 가능인 거야.
블루 아카이브 방송이 더 기대가 되어서.
내 이걸 어떻게 아냐? 저도 알죠. 미국 쪽 옛날에 이런데 뭐 짤 그리시는 분들 보면은 뭐라고 하지? 그 전문 용어가 있었는데 그 오래돼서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뱃살 이렇게 막 약간 동글동글하게 살집 있는 chubby라고 말해요. Chubby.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제가 모르는 줄 아세요? 저 전문가예요. 전문가. <laughs> 가능한 애들은 저런까지 가능하다. 3번 얼굴은 평균 이상, 평균까지도 포함. 이렇게까지 합시오. 저한테 더 이상 뭐라고 하지 마시고 일단 난 여자다. 여자라서 남자 잘 모른다. 오케이? 아, 하나 더 넣자.
아, 그런 게
공은 안 됨. 볼륨 있어야 돼. 몸매 선이 있어야 돼. 굴곡이 존재해야 돼. 물론 공도 좋아할 수 있어. 공을 좋아하는 <laughs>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. 오케이. 나 이런 거 아는 척 하고 싶지 않아. 몰라요. 야, 1년만 지나도 본인 취향이 바뀌어갖고 아, 난 스키니가 좋았는데 요새는 이제 육덕이 아니면 나는 살아갈 수 없는 몸이 됐어 하면서, 아, 이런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 그 몇 년 전 영상 가지고 나한테 뭐라 하시라는 거야.
근데 오자마자 대화 주제를 보니 옛날에 항상 보던 그 방송이 맞네요.
통통과 육덕? 아, 그건 여자랑 남자랑 달라요. 옛날에 저희 학교 때 그런 경험을 받았거든. 62짜리 애가 아, 나 살쪘어 어떡해 이랬는데 옆에 53짜리 애가 아, 나도 살쪘어 이래요. 그럼 그 옆에 45kg짜리가 아, 나 살쪘다 어떡해 이러고, 그러면 그 옆에 38kg짜리가 아, 나 살쪘어 진짜 막 이러고 있어요. 이게 여자들의 통통함은 이게 참 어렵다고 생각해. 일단 말라야 돼요. 저도 그렇고 좀 말랐으면 좋겠어요. 그 여자분들 이렇게 좀 여리여리하고 마른 거. 근데 물론 여기서도 허리도 좀 들어가야 돼요. 허리도 좀 들어가고. 난 왼쪽이 좋아. 그러니까 이럴 수 있다고. 니케를 좀 해보면요, 여체의 아름다움에 대해 좀 깨닫습니다. 거기는 진짜 다 있어요. 적당히 스키니한 애부터 약간 좀 살집 있는 애부터 아주 그냥 육덕, 거의, 아, 거유 이런 애, 아주 그냥 폭유까지 아주 다 있어요. 니케를 열심히 하는 이유.